내 집 마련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는 대출은 꼭 필수잖아요. 근데 들어보니까 대출을 막 무리하게 80% 정도까지 받는다 이런 얘기도 들리고요. 그래서 조금 저희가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요. 예를 들어서 5억을 대출받는다고 했을 때 한 달 월 상환 금액이 거의 240만 원 전후로 좀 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매달 이렇게 200만 원 넘는 돈을 내다 보면은 가족이 갑자기 아프거나 아니면 저희가 뭐 실직을 하거나 이런 일이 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오늘 궁금한 부분은 내가 감당 가능한 대출의 적정선을 좀 어떻게 알 수 있을지 좀 궁금해요, 종구님.
적정선. 꼬부기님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계란 후라이 좋아하세요?
너 계란을 엄청 좋아해요.
직접 막 이렇게 붙여서 먹어?
네네.
거기 소금 넣으세요? 얼마나 넣으세요?
저는 넣는 거 조금 넣어요. 네.
얼마나? 적당히 그냥?
네, 적당히 그냥 네.
그치. 적당히.
네.
어떤 사람은 많이 넣고 꼬부기님은 그냥 적당히 조금 넣고.
그쵸.
이게 대출하고 똑같아요.
아.
대출도 계란 후라이에 소금을 적당히 나의 상황에 맞춰서 내 입맛에 맞춰서 넣듯이 대출을 얼만큼 많이 받아야 되냐 이 부분도 개인마다 다 달라요. 어떤 가구는 소득의 크기가 많아. 그러면 대출을 많이 받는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의 뭐 다른 지출이 많을 수도 있잖아. 학비가 많다거나 아니면 부모님 서포트하거나. 그럼 소득은 많지만 대출을 많이 받을 수도 없고. 그래서 대출을 적당히 얼만큼이 적정선이냐 이 얘기는 그 누구도 정해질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강의에서 또 아니면 외부 활동에서 특히 요즘 내 집 마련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만나고 자금 계획하는 것도 도와드리고 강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도대체 대출을 얼만큼 받는지 얘기를 들어보면 본인들이 더 잘 알고 있어요.
네.
오히려 저한테 자문을 구합니다. 의견을. 총무님, 저희가 이만큼인데 대출을 얼만큼 받는 게 적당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오히려 저는 그동안 한 최근 2, 4년 동안에 상담을 하면서 느낀 건, 아, 이거는 본인들이 더 많이 잘 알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적정선은 내가 생활하는데 유지가 돼야 되잖아요.
아, 생활.
생활하는데 유지가 돼야 된다고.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300만 원을 버는데 의욕치, 내가 월 300 고정된 월급에 있는데 대출을 많이 받아서 월 100 정도 부수입을 창출해서 이거를 마련 유지할 거야. 이거는 사실 의욕치고, 고정된 수입 안에서 내가 감당하는 비용을 산정을 해야 되는데 그게 보통 현재 우리들이 저축하고 있는 금액이에요. 예, 저축하고 있는 금액. 그래서 매월 300을 번다. 그럼 150만 원을 저축한다.
네.
이 150만 원은 없어도 되는 돈이잖아요. 사실 저축하는 거니까, 당장 안 쓰는 거니까.
그럼요.
이만큼을 대출이자로 넘길 정도의 대출은 적당하다고 판단할 수 있어요. 일단은 문맥상으로. 그런데 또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하세요. 형구님, 제가 재테크 책을 많이 봤는데요. 어떤 그 네임드 인플루언서 작가분은 가구 소득의 30%를 넘지 말아라.
적네요.
30%.
네.
적어요? 책에 나와 있는데 베스트셀러인데 베스트셀러?
아, 어. 오.
30%를 넘지 말아라 하는 분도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월급의 절반을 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한다.
음.
그러면 도대체 얼마큼이 적당한 거냐? 자, 생각해보자고. 30%.
네.
월 300을 벌어. 30%면은 얼마예요? 90만 원?
네.
100만 원이라고 합시다. 100만 원을 이자 낼 만큼만 대출을 받아요. 그럼 그 대출 금액에 내가 가진 종잣돈을 합쳐서 내 집 마련을 해야 돼. 그럼 거기에 만족할 수 있겠어?
어려울 것 같아요.
그 책 몇 년도 거냐고.
언제예요?
몇 년도 거냐고. 아마 오래된 클래식한 서적일 거예요.
어.
그 당시엔 그게 맞았어.
음.
집값도 지금보다 싸고 이자 부담도 지금보다 적었을 거고, 여러 가지 정황상 과거에 책에 있었던 30%가 맞았는데 지금은 전혀 달라요. 그럼 절반을 해봅시다. 절반. 그럼 300 버시는 분이 150만 원을 이자를 내요. 그럼 150 가지고 살 수 있을까?
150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싱글이면 충분하죠.
싱글 너무 충분하죠. 네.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남자 싱글이면 150만 원, 월 150만 원이면 사치스럽게 살 수 있다고 <laughs> 보거든요.
더 충분. 그쵸.
그러면 이제 맞벌이 가구면 어떻게 돼?
맞벌이는 좀,
거기에 또 아이가 있으면, 아이가 학교를 갔으면 중고등학생이야.
아,
그러면은 얘기가 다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쵸. 학원비도 들 테고.
맞아요. 그래서 그 누구도 대출의 적정한 수준은 몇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일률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어. 싱글인 가정, 맞벌이인 가정, 노키즈 부부, 아이가 학령기인지, 그리고 아이가 초, 중, 고 학원을 얼마나 많이 수강하는지, 그리고 육아는 어떻게 배분이 되는지, 이 모든 걸 다 따지고 나서야, 그리고 나서 보수적인 관점에서 생각을 일단 해야 되고, 두 번째는 대부분의 분들이 직장 생활 하십니다.
음.
그리고 고정된 급여가 있잖아요.
네.
뭐 성과급은 뭐 행운이 있는 거고 운이 좋은 거고 그건 논외를 치고, 고정된 월급, 내 월급, 싱글이면 나 혼자, 결혼했으면 우리 와이프, 우리 남편 합쳐서 매월 얼마 정도 버는지 아시잖아요, 다. 그거를 가계부로 작성을 하는 거고, 그죠? 가계부를 뭐 써도 좋고 안 써도 좋은데, 대출 계획에 있어서는 두 분이서 혹은 나 혼자 얼마나 버는지는 세후로 그게 나와야 돼요. 그럼 거기서 얼만큼 지출을 할 수 있는지를 따져야 되는데, 그러면은 나의 생활비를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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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 측정은 누가 할 수 있어? 제가 할 수 있어요? 아니요.
다른 사람 못해요. 나만 할 수 있는 거야. 나만. 내가 짜야 된다고. 내가 스스로. 여기에 우리 애가 몇 살이지, 그리고 학원을 몇 개 보내지, 학군지로 가게 되면 좋은 학원 보내야 된다는데, 방과 후 프로그램이 좋다는데, 그럼 거기서 좀 아끼는 거고, 이런 모든 플랜이 나오고 나서 아, 그러면 내가 최저 요 정도로는 생활 가능하니까 나머지에서 대출 비용을 다 내겠다. 혹은 아니야, 다 대출 이자를 내면 불안하니까 월 50, 100 정도는 적금을 하고 나머지만큼 이자를 내겠다. 이렇게 판단을 해야지. 근데 다만 이런 건 있어요. 저는 대출 창구 현장에서 18년, 나와서 2년, 20년 동안 있었잖아요. 그래서 대출을 준비하시는 분도 봤고, 잔금을 치고 너무 기뻐하시는 분도 봤고, 잔금을 했는데 1년, 2년 뒤에 대출 이자가 내기 힘들다고 절 찾아오시는 분도 봤고, 제가 대출해준 물건 공장이었어요.
그러세요?
공장 사장님한테 대출을 많이 해드렸지. 사업하시니까. 그래서 공장이 잘 되다가 그 대출이 연체가 되고 부실이 돼서 제 손으로 경매 넘긴 적도 있어요.
어머.
제가 대출을 해드렸는데 경매 넘겼다고. 그래서 대출의 처음과 끝을 다 보고 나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우리 어머니들이 또 할머니들이 김치 담그실 때 장을 어떻게 하십니까?
네.
고추장 버무리고 이런 거 술술술술 뭐 정해진 그게 없잖아요.
그,
비커 컵에다가 몇 cc 넣으세요, 뭐 소금 얼만큼 넣으세요, 이런 게 없잖아요. 그냥 한 움큼 집어서 쓱쓱쓱쓱 뿌리잖아요. 그럼 김치가 맛있게 나오잖아요. 저는 약간 이렇게 20년 동안 대출 현장에만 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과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이 정도면은 대출 받으면 괜찮은 것 같다라는 게 그냥 감이 있어요.
그래요?
적정선?
적정선?
그 적정선이 그냥 생긴 것 같아. 나도 모르게. 그냥 이 일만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네 부모님 어머니들이 김치를 <laughs> 계속 매다 담그잖아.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정도가 적정선인 것 같다라는 게 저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어서 상담을 하거나 강의를 통해서 그런 말씀을 좀 많이 드려요. 그렇게 제 조언과 제 경험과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상황을 같이 얘기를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면 감당이 되겠다, 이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그 대출의 적정선은 여러분들이 <laughs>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 근데 왜 모르냐? 본인을 몰라서 그래. 내 상황을.
아, 네, 상황을 몰라서?
내 상황을 몰라서 내 소득 구조, 내가 얼마나 회사를 더 오래 다닐 수 있는지, 우리 남편이 얼마나 회사를 더 오래 다닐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한 걸 정확히 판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대출을 얼마큼 받아야 되지?
네.
그러니까 남 체계에 의존하고 하는 거지. 그래서 얼마나 받는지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파악한 정보를 가지고 저를 찾아오시거나 우리 재테크 캠퍼스 오시거나 하면 정확하게 가이드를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적정선이라는 게 결국은 내가 내 상황을 잘 몰라서 문의를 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신 게 인상 깊었던 부분은 내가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이 어느 정도는 내가 감당 가능한 대출 이자라도 생각해 볼 수도 있겠네요. 30대 분들 중에는 내 집 마련 하고 싶은 분들 되게 많잖아요, 종국님.
네네네.
그런데 내 집 마련 하려다 보니까 집값도 너무 비싸고 또 대출 이자도 좀 부담이 되고, 그래서 그러면은 조금 돈을 몇 년 모아서 40대에 내 집 마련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 갖고 계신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네네. 맞아요. 일단은 내 집 마련 관점에서 보면은 저는 빠르면 좋다고 봅니다. 지금 시대는. 네, 지금 시대는 30대 내 집 마련 하는 것과 40대, 50대 하는 것과 너무나 달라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현재 시장 상황에서 내 집 마련 하려면 대출을 받아야 돼요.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저도 대출을 많이 받아봤고 지금도 대출 가지고 있고 많이 해드려 봤잖아요. 다양한 직업군, 다양한 연령. 그런데 똑같이 5억을 받았다고 해봅시다. 30대 때 받았던 5억은 40대가 되면 그게 10억으로 느껴져요. 50대가 되면 그게 15억으로 느껴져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아이러니한 얘기인데, 나이가 들어갈수록 사회적인 연차가 올라가고 한 직장에서 연봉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소득이 더 많잖아.
그렇죠.
그러면 매월 이자 낼 수 있는 능력이 더 많아지잖아요.
네.
결혼도 했으면 맞벌이고.
너무 좋죠.
그런데 잘 생각해봐요, 여러분. 내가 나이가 들어. 그러면 언젠가는 회사에서 그만 다녀야 돼.
또 그런 일이.
정년이라는 게 있잖아. 지금 사회적으로 이거를 뭐 1년 늘린다, 3년 늘린다 얘기는 하는데 어느 정도 우리가 사기업을 다닌다면 이 자리에 가면은 내려와야 될 시점을 항해서 나는 가고 있는 거야.
네.
그게 30대 때는 아직 20년 남았어. 50년 기준으로. 40대 때는 10년 남았어. 50대 때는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남아있는 빚이 있으면 그 금액이 5억이 5억이 아니라 40대 때는 10억, 50대 때는 15억 이렇게 느껴진다고요.
이게 부담으로 느껴지겠네요.
숫자 자체가.
대출 자체가.
그렇죠. 예. 물론 우리가 저도 말씀드리지만 대출은 많이 받아서 오랜 기간 쓰게 되면은 돈의 가치가 높고 인플레이션이 있기 때문에 원금의 가치가 줄어든다. 이건 맞는 얘기인데 나의 나이에 접해 봤을 때는 30대 때는 내가 아직 회사도 많이 다니고 인플레이션이 계속 있을 거기 때문에 돈의 가치가 오랫동안 녹아.
네.
같이 녹잖아요.
네.
근데 40대, 50대는 그만큼 내가 벌 수 있는 시간도 적을 뿐만 아니라 내가 벌어야 뭐 인플레이션의 파도에 올라타지.
안 벌고 있으면은 파도에서 내려오는 거랑 똑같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내 집 마련을 하려면은 가급적 빨리 시도를 하는 게 좋아요. 제가 정확 얘기하는 게 시도예요. 시도.
시도.
시도. 하라는 게 아니야. 시도 자체를 빨리 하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왜 그럴까요?
시도를. 왜냐하면 30대 때 이거를 시도하게 되면은 일단 나의 상황에 대해서 대출의 적정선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객관적으로 날 봐요.
맞아요.
숫자로 보잖아.
맞아요. 저도 공감하는 게 저 송군의 강의 들었잖아요. 근데 송군의 강의 들어서 막 자금 조절 계획서 막 써봤거든요.
네. 네네.
와, 이렇게 내 상황을 면밀하게 엑셀에 기입한 지가 있었나 싶더라고요.
그치. 맞아. 없어요. 은행은 냉정하게 대출은 앞으로 당신이 벌 연봉이 아니라 지금 얼마 벌고 과거에 얼마 벌고가 중요하다고. 그렇기 때문에 나를 현 상태를 굉장히 객관적으로 봐야 돼. 그거를 인생의 큰 로드맵에서 30대 초반, 20대 했다는 것 자체는 앞으로 내가 살아갈 경로를 수정하고 다듬는 데 되게 도움이 돼요. 40대가 되면은요, 사실 이제 사회에서도 어느 정도 중간 정도의 레벨이실 거고, 회사에서도 부하 직원도 있고 리더 역할도 있을 거고 한데 되게 마음이 조급해요. 근데 이 상황에서 내가 대출을 크게 받아서 내 집 마련을 한다?
아, 그래요?
갑자기 없었던 큰 빚이 대출이 내 삶에 들어오잖아. 특히 남자, 가장이 느끼는 그 중압감은 어마무시합니다.
아,
달라요. 왜냐면 부양가족도 애가 하나 둘씩 있고, 얘네 학원비 들어가야 되고, 그런데 갑자기 월 대출 이자를 낸다고 생각하면 그 부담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뭔가 공격적으로 적극적으로 선택하고 싶어도 머뭇거리게 되고, 이런 상황들이 계속 벌어져요.
다르구나. 그쵸.
50대는 뭐 더 하지. 그죠?
그럴 것 같아요.
더 하죠. 그래서 일단은 내 집 마련을 실행은 못 하더라도, 완성은 못 하더라도 시도 자체를 했다는 거. 그 시도를 그냥 부동산 가서 매물 보고 뭐 할까 말까 이게 아니라 작은 계획을 꼼꼼히 짜보는 거지. 내 상황에서 아, 지금에 맞는 대출 규제는 요거니까 이 정도가 최선이구나. 그런데 내가 좀 더 소득을 올리면 이만큼 대출을 늘릴 수 있겠구나. 그럼 내가 갖고 있는 종잣돈이 이만큼이니까 여기에 합쳐서 요 정도 해볼 수 있겠구나. 이런 노력을 30대 때 해보는 것 자체가 정말 값진 거예요. 이렇게 노력을 해서 결실을 맺으면은 너무 좋은 거고, 결실을 못 맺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부동산 공부도 처음 했어. 누가 내 집 마련 하라고 해줘서 왔어. 그랬더니 나는 계약을 해본 적도 한 번도 없어. 우리 엄마랑 같이 살아. 혹은 뭐 엄마가 전세 월세 계약 해줘서 거기 살아.
그쵸.
우리 남편이랑 와이프랑. 계약조차 해본 적도 없는데 내 집 마련하라고 떠밀려가. 그러면 좌충우돌 거기서 부딪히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경험이 늘어나고 인생을 보는 폭이 넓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도 자체를 해보는 거, 해본 사람 안 해본 사람이 차이가 극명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건 내 집 마련 대출 받아서 반드시 해야 된다. 그러면 좋은데 이 시도 자체를 해봐서 끝까지 내가 주도적으로 가져가는 것 자체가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꼭 해드리고 싶어요.
네.
메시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내 집 마련 지금 당장 뭐 어려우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이런 시도 자체만으로도 인생의 큰 로드맵을 좀 한번 그려볼 수 있는 기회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네네.
부자들, 자산가들 그리고 좀 돈이 많으신 대표님들 계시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분들 공통점이 대출을 받는데 대출을 갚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좀 들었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대출은 저도 많이 얘기를 했어요. 예전부터 제 블로그에 그런 얘기를 썼더라고. 대출 갚지 말라고. 대출은 여러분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진짜 갚지 않는 게 유리해요.
왜요?
대출을 갚지 않는 거야. 왜냐하면 이 자본주의 시스템 안에선 자산 증식을 통해서 내가 뭔가 안정된 삶을 영위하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버는 것만으로는 내가 사고 싶은 집이나 혹은 투자 물건을 살 수가 없어.
없죠.
내 종잣돈만으로는 부족해요.
부족해요.
그럼 뭘 활용해야 돼? 레버리지.
레버리지.
부의 사다리. 부의 사다리. 그러면은 뭐 10억짜리를 삽니다. 내가 대출 5억을 받고 내 종잣돈 5억을 받아. 그럼 이 5억은 그 집에 항상 있는 거예요. 내가 이걸 갚으려고 하면 돈이 없잖아, 사실. 내 종잣돈 여기 다 박혀 있으니까. 근데 한 번에 5억을 어떻게 갚을 수가 있겠어. 그래서 이 10억에 대한 자산이 무럭무럭 자랄 겁니다. 우상향, 길게 보면은. 그럼 이 대출이 여기 그냥 있는 거야, 사실.
아,
그냥 그래서 이 대출은 갚는 게 아니다라고 자산가, 부자들 또는 뭐 은행에 있는 VIP들이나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동네 부자들. 뭐 부산 부자 자산가 너무 먼 얘기예요.
아, 동네 부자들.
저의 꿈도 그거예요. 그냥 동네 부자.
저도요.
나를 몰랐으면 좋겠어.
몰랐어.
그냥 동네 부자인데 저 사람 왠지 그냥 여유로워 보여.
나를 모르고.
그냥 동네 부자. 저는 지점을 여러 군데 많이 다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각 지점마다 유지들이 계세요. 지역 유지. 그러니까 뭐 건물 하나 있거나 아니면 좀 여유롭게 사시거나 이런 분들 동네 부자인데 항상 보면은 오랜 기간에 받았던, 오래전에 받았던 대출이 그 건물에 혹은 그 사업 대출이 있어요, 그냥. 그래서 이분들을 얘기해 보면은 아, 왜 많이 버시는데 대출 갚아버리지 왜 안 갚으세요? 아니, 내가 이 대출 받아서 자산을 이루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리고 그 대출 갚으려면 또 내 현금 들어가는데 그냥 안 갚어. 이자 낼 능력은 되니까. 이렇게도 그냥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은 게, 아, 그래, 맞아. 대출로 내가 뭔가 자산을 일구려면은 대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그 이자를 낼 능력을 내가 맞춰나가고 좋은 직장을 가고 부업을 하거나 연봉을 높여서 이직을 하거나 이런 노력을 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도 대출에 대한 고정관념을 없애드리기 위해서 대출 받고 갚지 마셔라. 거기에 유지하는 거다. 그 능력만 갖고 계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또 이제 자산가들이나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대출을 유지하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인데, 처음에 세금. 그 대출 받은 거를요, 이자를 내는데 그게 이제 비용 처리가 돼서 약간 세금적으로 절세되는 부분이 있어요.
세금.
우리가 내 집 마련할 때도요, 보면은 그 요건에 맞는 집을 사면은 대출이자 낸 거를 연말정산 받잖아.
네.
연말정산 받죠. 내 집 마련 공제에서. 그 대출도 이자를 공제를 해줘요. 똑같이 그 건물을 사거나 아니면 사업적으로 활용한 대출도 비용 처리. 내가 번 거에서 깎아준다고 세금을. 그래서 대출을 유지하는 측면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내 집 마련할 때 자금 조달 계획서 쓰잖아요. 도대체 당신이 10억짜리, 뭐 5억짜리 집을 샀는데 자금을, 돈을 어떻게 마련했는지 다 쓰세요 하잖아. 그럼 내 예금 뭐 있고 또 퇴직금 중간정산 그리고 대출 쓰잖아요. 근데 이 대출을 많이 받으려고 하는 이유가 자산가들이 이 자금 출처, 자금 소명에 있어서 대출이라고 하면은 궁금해요, 안 궁금해요?
안 궁금해. 그냥 대출 받았구나.
그냥 은행에서 대출 받았구나 이거잖아. 그래서 돈이 더 많으신, 특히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대출을 많이 받으려고 노력을 하세요. 뭔가 큰 건물을 사거나 땅을 사거나 큰 부동산을 살 때 자금 출처, 자금 소명이 대출로 받았어요. 그러면 이견이 없거든. 그래서 일부러 대출을 많이 받고 비용 처리하면서 유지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많아요.
대출에 대해서 이렇게 동네 부자분들, 또 사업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확실히 좀 관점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대부분이 저처럼 뭐 평범한 월급쟁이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런 분들도 대출을 좀 갚지 않는 게 유리할까요?
일단 대출을 갚는다는 생각은 언제 드냐면 약간 돈이 생겼을 때, 매달 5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내가 살림 꾸려보고 이자 내는데도 돈이 좀 남으니까 이걸로 대출을 먼저 갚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시거든요.
네.
아니면은 뭐 정말 운이 좋아서 로또를 맞거나 아니면은 뭐 성과급을 받거나 이럴 때인데, 이럴 때 대출을 갚지 말라고 했지만 나의 대출이 여러 가지가 있다면 먼저 갚아야 할 대출들이 있어요.
성과금이 받거나.
그거는 먼저 갚는 게 좋아요. 자, 잘 들어보세요. 대출 중에서도 여러 가지 대출이 있는데 이자가 높고 내 신용이 좋지 않은 대출들이 있어요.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
아, 카드론.
예, 신용카드 통해서 받는 대출들 있잖아요. 이거는 간편하게 받을 수 있지만 이자가 굉장히 높고 내 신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돈이 생기면 이거는 먼저 빨리 갚으세요. 갚아야 될 대출 첫 번째가 현금 서비스, 카드론. 이거를 다 갚았어. 그래도 돈이 남았으면은 어떤 대출이냐면 이자가 높은 신용대출.
아, 신용대출.
저축은행, 캐피탈. 이자가 낮은 1금융권에서 받는 대출이 아니라 저축은행, 캐피탈 이런 대출들은 갚으세요. 이자가 높아. 그리고 그걸 보유하고 있으면 신용 점수가 떨어지니까.
아, 보유 자체만으로도 안 좋은가 봐요.
네, 맞아요. 보유기간이 길수록 이자 높은 캐피탈, 저축은행, 신용대출을 쓰면 계속 점수가 떨어져 있다고 봐야 돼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갚았는데도 돈이 남으면, 그러면 직장인분들 마이너스 통장은 대부분 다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 통장에 돈을 넣으세요.
그게 갚는 거잖아.
그쵸.
마이너스 통장 사용 잔액을 줄이면 이자도 덜 나가고 하니까 마이너스 통장을 먼저 갚아라. 거기다 갚아 넣어라. 그렇다고 한도를 줄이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다 입금해서 이자를 사용 잔액을 줄이면 이자가 덜 나가니까 그게 갚는 거예요. 그래서 대출을 상환한다 하면은 요런 스텝으로 좀 상환하시면 좋겠고, 상환할 때 한 번은 고민해야 되는 대출은 뭐냐면 주택담보대출.
왜 고민해야 되죠?
왜냐면 주택담보대출은 현재 대출 규제가 계속 있고 미래에도 계속 있다면 다시 받기가 어려워요.
아.
예, 다시 DSR 규제 안에 들어와야 되고 또 대출 규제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잖아요. 강화되게 되면은 대출을 갚아버리고 다시 대출 받을 때 그 규제에 막혀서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집 마련할 때 받은 주담대를 갚을 때는 한 번쯤 생각해봐. 아, 내가 이 대출을 상환하면 다시 못 받을 수도 있는데 다른 용도로 내가 쓸 수 있지 않을까? 한 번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예.